안녕하세요. 더 고작가 티비의 고작가입니다. 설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신지요? 하늘은 맑고 바람에는 훈기가 돌아 벌써 봄이 성큼 다가온 것만 같네요. 오늘은 잠깐 짬을 내서 마라도 경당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마라도 경당은 이미 실시간 방송에서도 한번 소개한 바 있지만 오늘처럼 아름다운 날에는 섬 곁에 작은 섬, 남쪽 끝 마라도의 풍경을 다시금 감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라도와 마라도의 작은 경당 감상해 보실게요. 마라도는 대한민국 최남단에 위치한 작은 섬으로 섬의 둘레길을 따라 걷다 보면 삼십 분이면 섬 전체를 한 바퀴 다 돌아볼 수 있는데요. 섬 둘레는 총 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마라도는 행정구역상 서귀포시 대정읍에 속해 있고 방어축제로 유명한 모슬포항에서 약 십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고 하죠. 모슬포항 근처의 운진항이나 송악산 동쪽의 송악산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삼십여 분 정도면 마라도의 자리덕 선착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저는 송악산 선착장에서 배를 탔고요. 승선을 기다리는 동안 선착장 건너편에 보이는 형제섬의 풍경에 폭 빠져들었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배 위에 올랐지만 승선 후에는 너울성 파도가 심해 메스꺼리는 속을 달래느라 정신이 없었고 평소 운항 시간의 두 배가 걸려 한 시간 만에야 마라도 해안에 들어설 수 있었어요. 팔월의 햇볕은 역시나 강렬했습니다. 눈을 뜨지 못할 정도로 뜨거운 햇살.
그 와중에 사방에서 몰아치는 바닷바람. 마라도에 도착하면 맨 처음 눈에 띄는 곳이 애기 업개당이라는 안내판이 서 있는 작은 당인데요. 물질하는 해녀들의 아이를 봐주기 위해 모슬포 해녀들을 따라 마라도에 들어갔다가 심상치 않은 날씨에 식량도 떨어져 모두가 난처해하던 중 아기 업개를 두고 가지 않으면 풍랑을 만나 모두 죽게 된다는 꿈을 꿨다는 한 해녀로 인해 홀로 마라도에 남겨진 아기 업개. 이듬해 아기 업개는 해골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전설도 팔월의 뜨거운 태양을 이길 순 없었는데요. 다행히 지인의 도움으로 전동 카트를 타고 마라도 경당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마라도는 섬 전체가 천연 기념물로 지정돼 있어요. 해안 절벽부터 억새, 문주란 같은 식생, 집박이, 할미새, 딱새와 같은 다양한 조류들을 관찰할 수 있는 곳이어서 섬은 단조로운 한편 자연 모습 그대로의 신비로움을 함축하고 있었죠. 드디어 멀리 보이는 마라도의 경당. 불경을 넣어둔 곳이라는 의미의 불교의 경당과 달리 천주교의 경당은 예루살렘의 예수님 무덤 경당처럼 성인들의 유해가 안치되었거나 그 정신을 기리기 위해 만든 곳으로 부활의 희망과 평안한 안식을 기원하는 곳입니다. 마라도의 경당은 멀리서 보기에도 이미 평온과 안식의 기운을 전하듯 소세했고 문어의 머리처럼 둥글게 솟아오른 작은 탑 위에 올려진 작고 소박한 십자가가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의 마음을 떠오르게 했습니다. 작은 경당을 덮고 있는 지붕은 전복 껍데기를 엎어 눌러놓은 듯 깜찍했는데요. 그 위에 볼록 튀어나온 다섯 개의 구조물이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전동 카트가 빠르게 우리를 경당 앞으로 실어다 주어 드디어 경당의 앞마당에 발을 디뎠습니다. 경당 입구 오른쪽에는 뽀르지웅꿀라라는 안내석이 소박하게 세워져 있습니다. 뽀르지웅꿀라, 작은 부분, 작은 몫, 즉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작은 공간을 의미하는데요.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이 손수 벽돌을 쌓아 만들었던 성당이자 프란치스코 성인의 작은 형제회가 태동한 곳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이 경당의 건립자는 꼰벤뚜알 프란치스코회 소속의 민성기 요셉 신부님이셨습니다.
프란치스코회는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이 창설한 작은 형제회라는 수도회니 그 정신을 오마주한 곳이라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지금은 고인이 된 민요셉 신부님은 부산교구의 대연성당 주임신부 재임 시절 마라도를 찾았다가 늘 변화무쌍한 날씨 때문에 주일 미사에 참여하지 못하는 신자들을 위해 같은 프란치스코의 수사님들과 함께 직접 벽돌을 쌓아 지금의 마라도 경당을 건축했다고 하죠. 이천 년 팔월 이일이 축성일이고요. 이 성당은 초기에는 프란치스코 수도회에서 관리했지만 이천사 년 민 신부님이 갑작스럽게 선종하신 뒤 이천육 년부터는 천주교 제주교구 모슬포 성당에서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평소 경당은 상시 개방되어 오가는 사람들이 제대 앞으로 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잠시 평온한 시간 속에 머물도록 안내합니다. 안타깝게도 코로나 때 방문한 경당 안은 겨우 들어갈 수 있었고 우리 일행뿐이었지만 성당 안에는 다섯 개의 작고 둥근 빛이 고요히 그러나 충만하게 머물고 있었습니다. 다섯 개의 빛은 밖에서 본 경당 천장에 얹혀있던 다섯 개의 구조물, 즉 다섯 개의 둥근 천장이 경당 안으로 매개한 하늘에서 도달해온 빛이었답니다. 그 안에 잠시 멈추어 보았습니다. 다섯 개의 빛은 예수님의 두 손과 두 발, 그리고 옆구리를 관통했던 다섯 개의 상처, 즉 오상을 상징하지만 경당 안은 고통과 상처라는 의미는 온데간데 없이 그저 연민, 어루만짐, 위로, 치유, 평화라는 따뜻한 빛들로 가득 채워진 듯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곡선들로 채워진 천장으로 스테인드 글라스의 화려한 빛 대신 마라도를 그대로 닮은 하늘빛이 쏟아져 들어오고 제대 안쪽에는 작고 아담한 크기의 프란치스코 수도회의 상징인 성 다미아노의 십자가가 자리한 마라도의 경당 안은 그 자체로 어린 시절 제 마음을 울렸던 성 프란치스코의 태양의 찬가와 같았습니다. 성 프란치스코의 태양의 찬가 기도문은 오 감미로워라 가난한 내 맘에 한없이 샘솟는 정결한 사랑 으로 시작하는 태양의 찬가라는 성가로 더 많이 알려져 있답니다.
오 아름다워라 저 하늘의 별들 성님인 태양과 누님인 달을 오 아름다워라 어머니신 땅과 과일과 꽃들 바람과 불.
마음이 지치고 힘든 자 누구나 머물며 위로받고 어루만져질 수 있는 곳, 마라도의 경당과 함께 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오늘이 마라도 경당과 함께 차분하고 포근해졌기를 기원하며 마라도 경당 이야기 마칠까 합니다. 다음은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성당 이야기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꼭 다시 뵈어요. 안녕히 계세요.